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아주 초록한 잔디 밭에 정말 예쁜 화사한 분이 나왔습니다. 계속 요번에 그 더운 여름에 추진을 하고 계셨는데요. 사각분에 인물화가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저 앞쪽으로는 쪼꼬미 아이들 정말 네, 완전 올망졸망한 네, 손으로 속파기 기법으로 예쁜 콩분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네, 여기 울산의 캐릭터가 고래라고 합니다. 고래 그림에 네, 예쁜 캐릭터 고양이. 아유, 그리고 여기는 또 고양이만 온전히 예쁜 꽃과 함께 화분들이 정말 예쁜 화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갈수록요, 여기는 또 해바라기에 요렇게 다양한 머리 색감을 가지고 있는 소녀 화분들이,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요거는 또 위에가 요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네, 검은색의 예쁜 꽃 그림, 그리고 여기는 또 깜찍한 애니메이션 느낌으로 화분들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주문하시는 번호 보고 시작할게요. 010-2029-4121입니다. 자, 5만원 무료 배송이고요. 자, 앞쪽으로 가볼게요. 네, 잔디가 시원하게 보입니다. 네, 1번에 요거는 뭐 자가 필요가 없겠네요. 너무 깜찍합니다. 자, 요거는 가로가 7이고요. 세로가 5.5. 아우, 너무 예쁘죠? 자, 뒤쪽으로 이렇게 로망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쪽도 한번 보시고, 요거는 네, 손으로 속파기 기법으로 쪼물딱쪼물딱 해서 만든 화분인데 그림까지 깜찍합니다. 자, 1번에 7 곱하기 5.5 15,000원입니다. 아우, 굽다리도 너무 예쁘고 배수구도 예쁘죠. 자, 2번에 요 아이는 5 곱하기 8입니다. 검은색에 예쁜 장미꽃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너무 귀엽네요. <laughs> 내가 봐도 웃음이 나오는데요. 자, 각각 네, 15,000원씩입니다. 1번과 2번이었고요. 네, 3번입니다. 3번에 8 곱하기 5.5인데요. 네, 가격은 15,000원 동일합니다. 네, 롱분 스타일인데 아주 귀엽죠. 이렇게 꽃몽오리 진 장미꽃에 아우, 정말 화사하고 예쁘네요. 네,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옵니다. 네, 가격은 15,000원이에요. 네, 4번입니다. 5 곱하기 7이고요. 15,000원입니다. 요거는 약간의 사각 스타일의 검은색 바탕에 예쁜 꽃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굽다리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나오는데요. 자, 가격은 15,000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옆쪽으로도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려드리고 사면에 다 그림이 뒤에 요렇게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아우, 네, 요것도 예쁘네. 자, 5번이에요. 5번에 요 아이는 가로가 뭐 4 내지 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네, 4 곱하기 8 15,000원입니다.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뒤쪽과 옆쪽도 한번 보시고.
네, 너무 깜찍하고 아주 자연스러운 것 같으면서도 예쁘죠. 자, 5번에 15,000원씩 네, 1번과 네, 5번까지 소개를 해봤습니다. 아, 네, 아주 깜찍하고 너무너무 예뻐요. 자, 6번입니다. 6번과 7번, 8번 이어집니다. 요거는 25,000원씩인데요. 자, 요거는 7.5, 세로가 8.5, 네, 매화 같기도 해요. 매화 바탕에 네, 굽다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묵직하면서 예쁘네요. 자, 요거는 25,000원입니다. 깜찍하고, 자, 위에서 한번 보면 이렇게 또 위에서 내려다 볼 때도 아주 예쁩니다. 자, 다음은 7번이고요. 까만색 바탕에 7.5, 8.5, 25,000원입니다. 요거는 네, 까만색 큰 그림이 들어가 있는데요. 뒤쪽에 나비가 아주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정말로 네, 빈티지하면서 아주 고급진 느낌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7번이에요. 주문하시는 번호 7.5, 네, 8.5, 25,000원입니다. 자, 하얀색, 까만색이 나왔다면 다음은 노란색인데요. 8번이에요. 주문하시는 번호가 네, 7.5, 네, 세로가 8.5, 25,000원인데 요 사면의 그림 좀 보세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너무 예쁘죠. 자, 굽다리 밑에까지 나뭇잎 그림이 이어져 있고요. 자, 뒤쪽은 이렇게 나비가 네, 아주 큼닥하게 보석이 반짝반짝하고 있습니다. 자, 뒤에 네, 보셨어요. 그리고 옆에 여기도 너무 예쁘죠. 어느 한 면이 안 예쁜 쪽이 없습니다. 자, 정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거 주문하시는 번호는 8번이고, 네, 가격은 네, 7만, 아, 요거 8번에 25,000원입니다. 네, 요렇게 한번 보시고. 네, 다음은 9번입니다. 요거는 외경은 4이고요. 자, 높이가 11인데, 자, 요렇게 네, 화분이 롱분 스타일에 네, 보라색감이 살짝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약간 은은한 느낌이 들면 뒤쪽으로 살짝 돌려보면요. 나비가 요렇게 예쁘게 있습니다. 와, 화려하면서 너무 예쁘죠? 자, 뒤쪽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요거는 9번입니다. 주문하시는 번호가 꽃몽우리 적어 있고요. 요거는 2만원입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9번이에요. 네, 4 곱하기 11. 아유, 네, 굽다리까지 아주, 네, 잘 만들어진 화분 같습니다. 자, 10번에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게 보이는데요. 네, 7.5, 네, 세로가 10입니다. 이 해바라기가, 네, 보석이 반짝반짝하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데요. 자, 바탕 색감이 검은색이 약간, 네, 흐리게 들어가 있어서 묘하게 더 화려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옆에 너무 예쁘죠. 네, 전체적인 자연스러운 바디가 있고요. 오, 여기는 또 뒤쪽에 무당벌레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손이 많이 갔네요. 자, 여기 옆태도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는 10번입니다. 개인적으로 네, 35,000원인데 너무 예뻐요. 아, 요거는 7.5 곱하기 10입니다.
자, 다음부터는 조금 큰 사이즈로 들어가는데요. 자, 요거 11번입니다. 가로가 10이고 세로가 11인데요. 네, 45,000원인데 다리가 짤똥하니 요렇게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다리가 너무 예쁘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가을이 다가오면 이 갈색 톤에 해바라기가 풀을 부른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보석과 함께 굉장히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오, 뒤쪽에는 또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멀리서 봐도 눈에 훅 들어와서 이게 너무 네, 들어오는 순간에 기뻤습니다. 요렇게 네, 1번에서 11번까지 네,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서 만든 올망졸망한 화분인데 퀄리티까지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너무 예쁘고 착합니다. 자, 요거는 네, 1번부터 11번까지 요거 세트로 다 구매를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사장님께서 공방 선생님이 조금 가격을 할인을 해주신대요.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 1번에서 11번까지였습니다. 네, 다음은 12, 13입니다. 고래, 네, 돌고래인가요? 자, 고래의 예쁜 소녀가 네, 포니테일 머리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차이 있을 수 있어요. 자, 요거는 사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약간의 차이 있을 수 있고 12번, 13번 45,000원입니다. 자, 외경, 네, 요거 11이고요. 네, 높이가 11입니다. 45,000원이고, 자, 위에서 볼 때 이렇게 도톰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 굽다리가 아주 예쁘게 빠졌어요. 네, 요렇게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우면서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12번의 가격은 네, 45,000원입니다. 자, 13번에 네, 11 곱하기 11 45,000원인데요. 자, 여기 고래가 아주 미소가 네, 아주 기분을 좋게 만들죠. 여기는 또 포니테일 네, 머리 핀에 보석이 또 반짝하고 있네요. 자, 한 바퀴 돌려볼게요. 뒤쪽은 비슷하기 때문에 요 하나에만 돌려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불가사리가 네, 있는 것 같아요. 보석이 반짝반짝. 자, 요거는 네, 12, 13, 네, 45,000원씩이고요. 자, 굽다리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네, 다음은 14, 15번입니다. 가면 갈수록 그림이 너무 예뻐서 눈이 네, 행복해지네요. 자, 요거는 11, 세로가 12. 네, 굽다리 요렇게 4개로 되어 있고요. 배수구도 좋아요. 네, 45,000원입니다. 요거는 네, 고래의 냥이가 아주 깜찍한 표정을 짓고 있고요. 바탕은 검은색으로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네, 안정감이 들어가고 예쁩니다. 자, 15번에 네, 11 곱하기 12 45,000원이고요. 자, 여기는 냥이의 네, 예쁜 캐릭터 아가가 하나 더 들어가 있죠. 자, 요거는 네, 고래는 느낌은 비슷하고요. 자, 밑에 바탕 한번 보시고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뒤쪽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석이 반짝반짝. 그리고 네, 위쪽으로는 약간 도톰합니다. 요게 네, 45,000원이에요. 아주 네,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절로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다음은 16번, 17번, 네, 각각 3만원씩입니다. 외경은 11이고요. 높이가 9입니다. 자, 여기는 양이가 깜찍하게 있어요. 기분 정말 좋아지는, 네, 장미꽃과 함께 이렇게 바탕 색감이 검은 색감과, 네, 푸른 색감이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다채로움이 있고요. 굉장히 또 화려하게 보입니다. 뒤에 이렇게 되어 있고 무게감은 상당히 가볍습니다. 16번의 가격 3만원이고 너무 예뻐요. 이 들기가 좋아서, 네, 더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는 프릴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17번에 11.5, 네, 세로가 9이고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요거는, 네, 바탕이 밑에는 카키, 위에는 하늘 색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장미꽃 사이로 예쁜, 네, 냥이가 미소를, 네, 살짝 아주 기분 좋게 짓고 있죠. 자, 요런 거 보고 있으니까 같이 기분 좋아집니다. 자, 요번에 화분이 너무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전부 다. 자, 18번입니다. 11.5, 네, 9이네요. 3만원입니다. 자, 캐릭터 한번 보시고요. 나비가 날아다니고 정말로 전경이 멋집니다. 예쁜 아가씨가 이렇게 있는데요. 자, 요거 뒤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뒤쪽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것도, 네, 인물화인데 18번의 가격은 3만원입니다. 자, 요거는 사이즈가 비슷하네요. 세 아이다. 네, 19, 20번입니다. 13 곱하기 10이고요. 38,000원입니다. 세트로 구매하셔도 좋고, 요거는 장미꽃이에요. 자, 뒤쪽에 한번 보실게요. 자, 사이즈가 조금, 네, 커지고 수국입니다. 자, 요건 20번은요. 네, 요렇게 뒤에도 수국이고 정면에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19번, 20번, 13 곱하기 10. 네, 38,000원입니다. 자, 꽃, 네, 장미꽃이 예쁘고 수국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바탕 색감은 카키로 되어 있어 아주, 네, 묘한 매력이 있죠. 화려하면서 은은한 느낌도 들고 동시에 여러 가지 느낌이 나옵니다. 자, 21번, 22번, 23번, 네, 같은 캐릭터인데요. 자, 머리 색감과 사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캐릭터분 38,000원입니다. 13 곱하기 10이에요. 자, 요건 노란 머리. 자, 나 여기 옆에 해바라기 sunflower 너무, 네, 장미와 함께 예쁘죠. 자, 뒤쪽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예쁜, 네, 해바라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요것도 쓰기가 좋고요. 네, 인물화가 들어가 있는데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38,000원입니다. 22번에 13 곱하기 10이고요. 자, 요거는 흑발입니다. 자, 여기는 금발, 여기는 흑발. 네, 자, 해바라기를, 네, 만지고 있는데 요거는 카키 계열의 예쁜 원피스가, 아, 정말 예쁘죠. 바탕은 보라색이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뒤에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캐릭터와 함께 해바라기 그림이 있는데 요 가격이, 네, 22번에 38,000원이면 너무 괜찮죠.
자, 23번에 13 곱하기 10이고요. 자, 요거는 38,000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빨간색 원피스를 입고 있고요. 자, 여기 한번 보실게요. 아, 요거를 제대로 못 봤는데 여기는 해바라기가 컴닥합니다. 자, 뒤쪽도 한번 보시고, 아우, 너무 예뻐요. 자, 요거는 네, 가격 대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캐릭터와 함께 38,000원입니다. 또 해바라기가 불을 부른다라는 의미와 함께 보석이 있으니까 정말 화려하면서 예쁘죠. 네, 24번입니다. 11 곱하기 9이고요. 자, 흑발의 뒤태가 아주 아름다운 네, 여자분이죠. 자, 요거는 네, 검은색 바탕에 보라보라한 색감의 빨간색이 들어가 있고요. 오묘하게 집중을 하게 만드는 매력이 있습니다. 자, 요 아이는 파란색 원피스가 너무 눈에 들어오고요. 자, 사각분인데 뒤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요거는 손으로 주물럭주물럭한 사각분이고요. 자, 24번에 11 곱하기 9, 48,000원입니다. 자, 굽다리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예쁩니다. 24번이었어요. 네, 25번에 요 아이는 12, 네, 11이고요. 자, 요게 가격이 잠시만요. 57,000원 되어 있나요? 잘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네, 25번에 57,000원이 맞는데요. 자, 요 아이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요렇게 네, 꽃이 들꽃이 예쁘게 묶어져 있고요. 자, 옆에 한번 보시고 사방에 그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나비와 함께. 자, 요렇게 옆태도 너무 예쁘고요. 자, 위에는 요렇게 호미파즈가 있어서 어우, 너무 예쁘죠. 자, 모양이 아주 예쁜 바디가 네, 여기 사각분이고 밑에는 위에는 약간 요런 식으로 직사각형 스타일 예쁜 분이 있습니다. 자, 12 곱하기 11 57,000원입니다. 네, 26번에 12 곱하기 11 57,000원인데요. 자, 사각분. 자, 바탕 한번 보시고 바탕은 약간 검은색에 희끗희끗한 검은색이 아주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자, 나비가 이렇게 활짝 날개를 펴고 있습니다. 자, 사방에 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 너무 예쁘죠. 자, 위에 한번 보시고 12 곱하기 11. 네, 26번에 57,000원입니다. 아우, 네, 약간은 자연스러우면서도 네, 그림이 이렇게 은은한 느낌도 들면서 또 멀리서 볼 때는 굉장히 화려하고 고급스럽게 네, 이렇게 화분이 나왔습니다. 네, 가격은 57,000원이고요. 네, 27번, 28번 사각분인데요. 12 곱하기 12, 57,000원입니다. 자, 같은 캐릭터 한번 보시고요. 자, 27번 먼저 말씀드릴게요. 사방에 그림이 들어가 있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이렇게 자, 한번 보실게요. 자, 굽다리 한번 보시고 자, 27번에 이렇게 57,000원입니다. 자, 28번 12 곱하기 12. 네, 정면에서 한번 보시고요. 옆에 네, 똑같이 그림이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로망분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네, 28번에 네, 아이고 소리도 네, 아주 좋습니다. 57,000원씩이에요. 네, 굽다리 밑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네, 29번입니다. 요거는 12 곱하기 13 사이즈가 조금 크죠. 자, 요거는 65,000원씩입니다. 네, 요렇게 옆에도 한번 보시고 뒤에는 예쁜 꽃그림 들어가 있습니다. 옆에도 한번 보시고, 자, 요거는 29번이에요. 네, 가격은 12 곱하기 13 65,000원입니다. 자, 얼굴도 한번 보시고요. 자, 30번, 31번, 32번, 33번까지 네, 가격은 각각 65,000원씩입니다. 네, 이렇게 같은 캐릭터인데 색감의 약간의 차이, 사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크기 약간 차이 그런 거예요. 바탕 색감. 자, 이거는 12 곱하기 13 65,000원이고요. 자, 뒤태 한번 보시고, 뒤에 꽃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자, 굽다리 한번 확인해 보시고, 자, 묵직합니다. 30번에 65,000원이에요. 자, 31번에 12 곱하기 13. 네, 요거 밝은색 바탕에 약간의 연두빛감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너무 예쁘죠? 자, 여기 뒤에 꽃그림도 너무 예쁘고요. 자, 여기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보석도 반짝반짝. 네, 31번에 네, 12 곱하기 13. 네, 65,000원씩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32번에 12 곱하기 13. 네, 냥이와 함께 예쁜 꽃을 들고 있는 아가씨. 자, 요거는 네, 주황빛감 머리를 하고 있고 바탕은 네, 검은색에 네, 약간 연한 연두빛감이고요. 자, 옆에도 너무 예쁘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꽃과 함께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굽다리 아주 튼실하죠. 자, 32번에 65,000원입니다. 자, 33번에 요 아이 12 곱하기 13. 자, 여기 한번 보시고 느낌 네, 비슷하죠. 나비와 함께 이렇게, 아우, 뒤에도 여기 너무 예쁜, 옆에도 예뻐요. 자, 요거는 네, 33번에 65,000원씩입니다. 네, 다음은 34번과 35번인데요. 자, 요거는 네, 고래와 함께 장미가 만났습니다. 다채로운 꽃과 함께요. 자, 요거는 네, 34번부터 15 곱하기 11 가격은 58,000원입니다. 자, 굽다리 한번 보시고 뒤에는 우와, 이거 한 바퀴 돌려야 될까 봐요. 보라보라한 꽃에 자, 뒤에 이런 식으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옆에도 한번 보시고 네, 34번에 가격은 58,000원입니다. 네, 35번에 자, 요거는 17 곱하기 12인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예쁩니다. 전부 다. 자, 요거는 네, 65,000원인데요. 자, 꼭 여기 나비가 아니라 여기 고래와 함께 예쁜 꽃을 네, 감상하시고, 자, 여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또 이쪽으로 뒤쪽으로 한번 볼게요. 요런 그림. 네, 사람 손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비슷한 것 같아도 다 조금씩 차이가 나죠. 자, 요거는 17 곱하기 12 65,000원입니다. 여기는 보석이 또 이렇게 포인트가 되어 있네요.
네, 다음은 36번입니다. 11 곱하기 15, 58,000원입니다. 자, 돌고래가 여기 상징이죠. 울산에 멋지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불가사리, 네, 조갑이, 조개도 있고 이런 식으로 아우, 네, 느낌 있죠. 굽다리와 함께. 자, 위에는 이런 식으로 도톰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11 곱하기 15, 58,000원입니다. 예쁘죠. 굽다리도 아주 퀄리티가 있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37번에 12 곱하기 14, 네, 꽃그림 들어갑니다. 자, 55,000원인데 바탕 색감이 약간 네, 곤색에 보라 색감이 들어간 색감. 장미꽃이 아주 화려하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55,000원이에요. 자, 뒤에도 요렇게 예쁘게 되어 있네요. 아우, 화사하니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12 곱하기 14. 네, 가격은 55,000원입니다. 네, 다음은 38번입니다. 외경 14, 높이가 14.5, 네, 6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 네, 아주 화사한 바탕 색감에 검은색 장미꽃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오, 전체적으로 아주 예쁘죠. 자, 뒤쪽 한번 보실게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사이즈 14 곱하기 14.5, 네, 38번에 60,000원입니다. 아주 예쁘죠. 네, 39번에 11 곱하기 17, 65,000원입니다. 자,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도자기 느낌, 밑으로는 장미꽃이 몽골몽골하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자, 뒤쪽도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그림이 점점 가면 갈수록 아주 화려해지고 네, 고급스럽게 나옵니다. 39번에 65,000원이고 11 곱하기 17이에요. 네, 다음은 40번입니다. 13 곱하기 19. 요거는 옆에 보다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요. 네, 각각 75,000원씩입니다. 요거는 검은색에 약간 매트한 유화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림이 아주 화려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75,000원이고요. 자, 뒤쪽에 이렇게 예쁘게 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우, 너무 예쁘네요, 정말. 자, 40번에 75,000원이고요. 네, 41번에 네, 13 곱하기 19, 75,000원입니다. 자, 여기는 흰색 바탕에 아주 예쁜 라인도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점박이도 되어 있고, 아유, 네, 예쁘죠. 뒤쪽은 자, 요렇게 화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와, 뒤쪽도 너무 예쁜데요. 정말로 예쁘게 잘 나왔네요. 자, 앞쪽도 이렇게 화려합니다. 자, 41번에 75,000원이에요. 네, 13 곱하기 19입니다. 네, 다음은 42번이에요. 13 곱하기 19. 네, 75,000원인데요. 자, 요거는 네, 약간의 곤색의 보랏빛감이 나는 그런 색감이고요. 자, 여기 장미꽃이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볍고요. 네, 13 곱하기 19, 75,000원입니다. 오, 네, 이렇게 찍다 보니까 화분이 점점 너무너무 예쁘네요.
자, 43번, 44번에 17 곱하기 17 각각 12만원씩인데요. 자, 여기는 코스모스인가요? 예쁜 양이가 귀여운 표정으로 앉아 있습니다. 울타리에. 자, 요런 거 너무 깜찍하고 귀엽죠? 자, 뒤쪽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에오니엄 속 사이즈 큰 대품 심으면 너무 예쁜 아이. 자, 요거는 12만원입니다. 자, 44번에 17 곱하기 17. 장미꽃에 예쁜 네, 아름다운 여성분이 이렇게 있고요. 아우, 화려합니다. 자, 이거는 네, 12만원이에요. 자, 뒤쪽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바탕이 다채롭게 여러 가지 색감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요런 거 너무 예쁘네요. 이런 식으로 화사합니다. 자, 가격은 12만원씩이고요. 네, 다음은 45번의 인물화, 네, 아주 예쁜 화분이죠. 12 곱하기 15, 85,000원인데요. 자, 흑발에 아주, 네, 장미꽃과 함께 바탕은, 네, 검은색과 흰색으로 믹싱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도 눈에 쏙 들어옵니다. 자, 옆에는, 네, 나비가 날아다니고요. 자, 뒤에는 장미꽃과 함께, 자, 옆태까지 이렇게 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85,000원입니다. 12 곱하기 15입니다. 네, 다음은 46번에 요거는 12 곱하기 16, 키가 조금 더 있죠. 자, 그림이 너무 예쁘게 아름다운 여성분이신데요. 자, 장미꽃과 함께 여기는 예쁘게 보석도 반짝반짝 하고 있습니다. 아우, 느낌 있네요. 바탕은 다채롭게 화사하기도 하고 밑에는 약간 네, 희끗한 네, 어두운 계열이 들어가 있어서 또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자, 요 아이는 12 곱하기 16, 85,000원이고요. 자, 옆에 한번 보시고, 자, 여기 뒤쪽도 한번 보시고요. 아, 여기는 또 풍경화가 다 들어가 있네요. 오, 네, 요걸 이제 봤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풍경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정면엔 네, 요렇게 아름다운 여성분 46번에 85,000원입니다. 네, 47, 48, 49, 네, 각각 10만원씩인데요. 자, 요 아이는 모자를 예쁘게 쓰고 있는 여성분, 아유, 정말 예쁘네요. 아리따우십니다. 자, 장미꽃과 함께 바탕 색감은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 화사합니다. 아, 여기는 옆에도 너무 예쁘고 다 예쁘네요. 요번에 화분이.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자, 여기는 요렇게, 네, 요런 것만으로도 아주 예쁜데요. 자, 앞에 인물화. 네, 47번에 12 곱하기 18, 네, 10만원입니다. 자, 48번 12 곱하기 네, 18이죠. 가격 동일하고요. 자, 검은색 바탕에 아름다운 여성분이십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네, 옆태 뒤태 다 예쁘죠. 너무 예쁘네요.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멋있습니다. 멋있어. 그림이 아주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요. 자, 요거는 48번에 네, 12 곱하기 18, 10만원입니다. 네, 49번에 가격 사이즈 똑같네요. 12, 18, 네, 10만원이고, 와, 여기는 또 여성분의 얼굴이 너무 화사하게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유, 너무 예쁘네요, 정말. 자, 옆에도 한번 보시고, 네, 장미꽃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네, 이런 식으로. 자, 49번에 가격은 10만원이고요. 네, 요거 한번 보시고 굽다리 한번 안 보여드렸네. 자, 마지막으로 굽다리가 아주 네, 물마름이 좋게끔 큼닥하게 길이가 길게 되어 있어서 네, 개인적으로 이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너무 다육이 그 성향을 잘 아시죠? 요렇게 인물화 예쁜 그림, 네, 가격도 너무너무 좋죠. 자, 50번, 51번, 네, 12만원입니다. 사이즈가요, 12, 21이고, 요거는 12, 22입니다. 자, 롱분 사이즈 조금만 떼어 볼게요. 자, 여기 정면, 아름다운 들꽃과 함께, 자, 여성분의 머리 뒤태가 바람에 날리고 있습니다. 옆에는 나비가 있고요. 자, 여기는 뒤에 화사한 꽃이, 와, 사면에 다 그림이 예쁘게 들어갔네요. 자, 한번 보시고. 자, 50번에 12 곱하기 21, 12만원입니다. 네, 51번에 12 곱하기 22, 요 아이가 키가 조금 더 큽니다. 자, 정면 한번 보시고 바람에 흑발이 갈색 머리가 바람에 날리고 있고요. 자, 나비와 함께 네, 요것도 보시고, 자, 마지막에는 굽다리 한번 또 봐야 되겠죠? 네, 여기 굽다리 요렇게 아주 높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51번에 네, 가격은 네, 12만 원입니다. 네, 52, 53번에 요 아이는 네, 울산의 상징 돌고래 같아요. 자, 요거는 16 곱하기 23, 12만원씩입니다. 와, 예쁘다. 네, 요거는 딱 도자기 느낌으로 아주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사이즈가 16 곱하기 23. 자, 뒤쪽에는 이렇게 물방울 무늬가 네, 물방울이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정면에는 이런 식으로 은은한 느낌 아주 좋죠. 네, 52번에 12만원이고요. 네, 53번에 사이즈 똑같습니다. 16 곱하기 23, 12만원이고요. 자, 돌고래가 아주 사이가 좋은 것 같아요. 야자수와 함께. 자, 뒤에도 네, 물방울로 되어 있고, 자, 요거는 53번입니다. 자, 가격은 12만원인데요. 자, 요렇게 53번까지 다 소개를 해봤는데, 아, 요번에는 정말로 예쁜 화분들이 많이 인물화 사각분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요 콩분까지 나왔는데요. 자, 콩분도 요거 세트로 다 주문하시면 착하게 가격을 주신다고 하시니까 문의 한번 해보시고 또 찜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미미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